이번에는 대각선의 개수의 활용인데 그냥 자연스럽게 문제 한번 풀어볼 테니까 잘 보자. 자, 상황 자체를 잘 상상해 가면서 잘 생각해봐. 아주 간단한 상황이니까. 자, 원탁에 여섯 명이, 자, 여섯 명이 이렇게 A, B, C, D, E, F 여섯 명이 앉아있다. 이렇게 뭐, 어? 세계 정상들이 여섯 명 앉아있나 봐. 이렇게 딱 앉아있단 말이야. 자, 어? 찬이도 앉아있고 딱 앉아있는 거야. 이렇게 자, 앉아있는데 문제 조건에 뭐라고 돼 있냐면 양옆에 사람을 제외한 모든 사람과 악수를 한 번씩 할 때 악수는 모두 몇 번 하게 되는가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악수에 대한 문제 잘 풀어줘야 돼. 지금 조건은 양옆에 사람이랑 해야 안 해?
안 해요.
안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안 되고, 그지? 이거는 된다는 얘기야, 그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에이씨 악수한 거랑 씨에이 악수한 건 같은 한 가지야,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러면 뭐의 개수를 세면 될까?
대각선.
그지? 몇 각형의?
육각형.
육각형의, 육각형의 대각, 육각형의 셈이 글씨 쓸 때는 한글로 항상 쓰랬어, 알겠지? 육각형의 대각선의 개수가 답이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돼? 이분의 육 곱하기 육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자, 그래서 약분 먼저 해서 몇 개? 아홉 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렇게 아홉 개, 아홉 번 하게 된다. 자, 잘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자, <clears throat> 그것도 음, 오케이. 그렇게. 이번에는 자, 문제 잘 읽어봐야 돼. 여기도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상황을 잘 봐야 돼. 다섯 개 A, B, C, D, E에 다섯 도시 A, B, C, D, E 도시가 있어. <coughs> 다섯 도시 A, B, C, D, E에 다른 도시를 거치지 않고 직접 왕래할 수 있는 도로를 각각 하나씩 건설할 때 만들어지는 도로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그럼 여기서는 이거 돼, 안 돼? 된다고. 양 옆에 뭐 양옆은 만들지 마라 이런 건 없잖아. 그냥 주어진 조건이 뭐냐면 다른 도시를 거치지 않고, 그냥 다른 도시를 거치지 않고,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그지?
네.
다른 도시를 거치지 않고, 자, 직접 왕래할 수 있는 도로를 하나씩 건설한다고 했단 말이야. 그때 저 A, B 도시 직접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지, 도로를 이렇게. 얘도 돼야 안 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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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얘도, 얘도, 얘도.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네. 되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럼 여기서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야? 변의 개수에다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뭐의 개수까지 더하라는 얘기야? 어, 대각선의 개수까지 더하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 자, 어, 다른 도시를 거치지 않고 직접 다이렉트 도로 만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A, B 도로 이런 것도 된단 말이야. 이것도. 그러니까 문제에서 대각선의 개수를 물어봤는지, 변의 개수와도 변의 개수를 물어봤는지, 혹은 변의 개수와 대각선의 개수를 더한 걸 물어봤는지를 문제 상황을 잘 읽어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야. 그럼 오각형이니까 변의 개수는 몇 개야?
다섯
다섯 개. 대각선의 개수는 어떻게 돼? 이분의 오 곱하기 오 마이너스 삼.
이.
그래서 오 더하기 얼마가 돼? 오가 돼서 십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문제 한번 더 잘 한번 더 풀어보자. 우리 친구들이 잘 봐야 돼. 사백오십팔 번인데, 자, 원 위에 서로 다른 몇 개의 점이 있어 지금? 일곱 개의 점이 있다. 이 점들을 연결하여 만들 수 있는 선분의 개수를 물어봤단 말이야. 얘마, 이 점들을 연결하여 만들 수 있는 선분을 물어봤다고. 선분은 두 꼭지점을 이은 거잖아, 그지?
네.
어, 그러면 뭐 더하기 뭐가야 이거는?
변의
변의 개수에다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거 변도 된단 말이야. 이웃한 점을 이어도 자, 만들 수 있는 선분이 되는 거니까 변도 선분, 어, 이웃한 점을 이은, 이웃한 꼭지점을 이은 선분인 변. 변이 뭐라고 다 같이? 이웃한, 이웃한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 자, 우리가 대각선은 뭐라고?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이지, 그지? 지금 여기서는 선분의 개수를 물어본 거니까 변의 개수와 대각선의 개수를 더해주면 답이 되겠다. 자, 변의 개수 몇 개?
일곱 개.
자, 칠각형이니까 일곱 개의 꼭지점이 있으니까 칠각형이란 말이야. 변이 일곱 개, 거기다가 더하기 대각선의 개수는 이분의 칠 곱하기 칠 마이너스 삼 얼마 됐어? 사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칠 더하기 얼마? 십사. 답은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 오케이, 여기까지.